창세기 17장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후로는 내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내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내게로부터 나오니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및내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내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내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과 되리라. 하나님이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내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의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의 보필을 배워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내 사례를 이름을 사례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나 아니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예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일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안에 사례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일에 대하여는 내가 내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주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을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살아가 내게 낳은 이삭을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뵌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뵌 때에는 13세였더라 그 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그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창세기 18장 여호와께서 마무레의 상수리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 즉 사람 셋이 맞은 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내 주여 내가 죽게 은혜를 입어 싸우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옵소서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기시고 나무 아래에서 씻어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그들이 이르되 내 네, 말대로 그리하라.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아브라함이 또 가축 돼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아브라함이 엉킨 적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섬에 그들이 먹으니라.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안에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내게로 돌아오리니, 내 안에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래가 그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아브라함과 사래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세하였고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건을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만미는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게 하림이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제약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고 가고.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러 하시나이까.그 성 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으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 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갓싸우나 감히 죽게 아뢰나이다.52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다 아브라함이 또아래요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누하지마 없어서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삼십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죽게 하리나이다 거기서 이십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이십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너하지 마없어서 내가 이번만 더하리라이다 거기서 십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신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창세기 19장. 저녁때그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세우리라 로시 간청함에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로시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성 사람, 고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으로 다 모여 그 집을 해웠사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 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로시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아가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아노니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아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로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드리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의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외에 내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내 사위나 자녀나 성 중에 내가 속한 자들은 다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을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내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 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그러나 롯이 지참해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 하심이었더라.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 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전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루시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없어서 주의 종이 죽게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셨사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서 갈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내 소원을 들었은즉, 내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로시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한과불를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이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로세아네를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와 호 앞에 서 있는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온기 가마에 연기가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으로 올라가 거주하되 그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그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돌이었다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께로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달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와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달지 못하였더라 로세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 이름을 베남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안몬 자손의 초상이었더라.